함께 찬양드리며 4월 13일 목요말씀 묵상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활 승리하신 주님의 은혜로 오늘 이 하루도 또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늘 한결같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언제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도 준비하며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3장의 말씀입니다. 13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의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미리 그 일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마감 시간이 다 되어서 급하게 준비하는 사람도 있는 것처럼 저마다 삶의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물론 상황과 환경으로 변경되어지긴 하지만 어떤 일이든 전반적으로는 미리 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그 일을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할 일의 우선순위와 체계를 미리 정해두면 그 일을 해결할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또 의외의 상황이 생겨도 충분히 대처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은 어떤 일을 완성하고 마무리함에 있어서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가나안 땅에 바로 앞에 도착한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미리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정탐꾼을 한 명씩 선출하셨고 가나안 땅을 미리 정탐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남쪽에 위치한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정탐을 명하셨습니다. 이에 모세는 명령에 따라 말씀에 따라 정탐꾼을 선발하고 그들에게 정탐해야 할 사항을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미리 보내신 구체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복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입니다. 말씀에 따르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라는 것은 모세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 땅을 정탐할 수 있고 정탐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잊어버린 채 자신들의 눈과 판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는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불신앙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 무턱대고 그냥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들어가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확인하고 연구하고 충분히 준비하는 것도 분명한 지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다면 그것은 정탐의 문제가 아니라 정탐꾼의 문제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뢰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그 땅이 어떠한 땅인지 미리 제대로 된 정탐이 준비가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12 정탐꾼을 보낼 때 무엇을 확인하라고 하였는지 18절부터 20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함께 읽겠습니다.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모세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그 땅에 사는 사람들과 성읍에 대해 정탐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정복을 위한 작전을 짜고 마주대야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미리 확인하며 가나안 정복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미리 가나안 땅에 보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황량한 광야 지형이 많은 그런 지방에서, 지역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땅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가나안 땅의 비옥함을 미리 확인하고 미리 눈으로 바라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심하지 않도록 미리 확인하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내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정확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함께 미리 맛보기 위해 모세는 정탐꾼을 보내고 이것을 반드시 가지고 오라고 명령합니다. 20절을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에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모세는 12 정탐꾼들에게 특별히 그 땅의 열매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지는 그 땅의 열매를 직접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이 의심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모세는 정탐꾼들을 보내고 그들에게 그 땅의 열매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정탐꾼들은 그대로 정탐을 했고 그 땅의 비옥함을 보여주는 큰 포도송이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들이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사실이라는 것을 모두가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2 정탐꾼을 보내셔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여 정복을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진실임을 보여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했고 또 그 원망으로 인한 불평했고 하나님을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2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셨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도 역시 우리 이 하루의 삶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내 고집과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도 쉽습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 시간에 가장 먼저 새벽을 깨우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의 일을 어떻게 준비하고 살아가야 할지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에 오늘 하루의 일들을 준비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지혜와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로 준비하며 오늘 이 하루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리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정탐을 하도록 보내셨던, 미리 준비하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도 기도로 준비하고 오늘 하루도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스라엘을 미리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을 따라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고 뜻하지 않는 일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미리 정탐한 것처럼 우리도 기도로 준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이 하루도 부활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심이 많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과 불평이 넘쳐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미리 정탐꾼을 보내신 것처럼 우리도 그 정탐을 통하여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의심과 불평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원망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해주시고 어려운 순간에도 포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clears throat> 주님과 함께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어떠한 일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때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 아버지여, 담대함으로 주님께서 명령하여 주신 하나님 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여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놀라우신 은혜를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신 것처럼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심과 원망과 불평을 미리 가나안 땅을 맛보고 잠재울 수 있도록 정탐꾼을 보낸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준비시켜 주시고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에 어떠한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어려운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포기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주님과 함께 해결하며 또한 승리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